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픽스터겸 BJ 보노보노입니다. 여러분 진짜 되게 완전 많이 오랜만이라 제가 오랜만에 <laughs> 지금 좀 쉬었어요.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좀 쉬었어요. 좀 쉬면서 이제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 제가 준비를 할 겸 해서 마음도 잡을 겸 멘탈도 찾을 겸 해서 지금 방송을 켰고요. 계정 같은 경우가 이제 한번 묶여 그 뭐냐 뭐라 그래 그걸 살짝 그 정지가 됐다 그래야 되나 그걸 뭐 비활성화? 비활성화인가 그게 됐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스트리밍을 원래 제가 많이 하는데 스트리밍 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이제 인사를 드리면서 배팅을 조금 조금 하면서 이제 인사를 드리는 방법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습니다. 스트리밍 같은 경우는 이제 계정이 풀리고 24시간 있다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내일부터는 이제 완벽하게 제가 맨날 하던 거대로 옛날에 하던 대로 이제 스트리밍 여러분들께 많이 보여드릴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봐 주셨고 옛날에도 많이 해주셨고 많이들 도와주셨기 때문에 제가 똑같이 여러분들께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 뭐 따로 뭐 설명을 드릴 건 솔직히 없어요. 왜냐면 요즘은 뭐 시스템 배팅도 다 알고 알죠? 뭐 53짝, 뭐 53홀이면 뭐 좌삼짝이고 뭐 54짝이고 뭐 좌사홀이면은 뭐 이거 아니고 이거 말고 우삼짝을 건다거나 뭐 아니면은 뭐 좌삼홀을 건다거나 아니면 뭐 우사홀 뭐 좌사짝 이렇게 거는 거죠. 예, 이렇게 거는 거죠. 동일한 금액으로 뭐 우에 뭐 우삼홀은 뭐 우삼짝을 갈 건데 그럼 우에 10,000원 걸었으면 3에도 10,000원, 짝에도 10,000원 이런 식으로 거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자 우삼짝을 건다. 그러면은 이제 좌사홀만 안 뜸 되고요. 이렇게 뭐 좌삼홀을 걸었다. 그러면 이제 우사짝만 안 뜸 되고요. 그리고 뭐 우사홀을 걸었다. 그럼 뭐 말 그대로 뭐 좌삼짝만 안 뜸됨. 안 뜸됨. 그리고 뭐 좌사홀, 뭐 좌사짝 걸어. 그럼 우삼홀만 안 뜨면 돼요. 자, 이거의 이제 팩트 결론. 자, 결론. 50대 50 확률을 족가고 75% 승률이 되는 거죠. 4개 중에 1개 틀림. 그러니까 4분의 1 확률로 틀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확률 여러분들 숙지하셨나요? 이렇게 확률이 높아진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일단 알려드리는 거고요. 이게 이제 시스템 배팅, 뭐 너무 솔직히 너무 구체하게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는 거 그렇고, 이게 뭐 대충 시스템 배팅, 뭐 이딴 배팅이다 이렇게 인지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시스템 배팅도 다 끝냈으니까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는 시스템 배팅이랑 뭐 어떻게 배팅하는지 다 보여드릴게요. 파워볼 시스템 배팅, 이거는 이제 보노 배팅이죠. 제가 만든 배팅입니다. 파워볼은 두 개가 있어요. 양빵 시스템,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자, 알려드릴게요. 자, 1번이야, 1번. 제가 알려드릴 거 파워볼 시스템 배팅, 그리고 파워볼 양빵 배팅, 이렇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알려드릴게요. 자, 1번. 자, 보노 배팅. 자, 이건 뭐냐? 자, 여러분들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확인 좀 할게요. 예, 잘 보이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여러분들 여기 보시게 되면 배팅칸이 있잖아요. 예? 파홀 짝은 뭐 1.93이고, 그냥 단폴은 다 1.93이에요. 그러니까 단폴은 1.93이에요. 고정이에요. 뭐 언오버, 뭐 홀짝, 일반볼 다 필요 없고, 그리고 그 소중대 소는 2.6배, 중 뭐 확률도 많이 나온다 하더라고. 그래도 이렇게. 그리고 일반볼 조합 3.7. 이건 뭐냐? 이게 뭐냐면 뭐 홀, 그러니까 홀이랑, 그러니까 홀짝 언오블 같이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홀 플러스 언더, 아 이거 아닌데, 아, 언더, 이게 이제 3.7배 이렇게 됐다. 뭐 홀 플러스 뭐 오버, 뭐 짝 플러스 언더, 뭐 짝 플러스 오버, 이게 다 고정적으로 이제 3.7배라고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이건 이제 3.7배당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뭐 다른 게 있어요. 여기 보면은 뭐 일반볼 소중대 조합이라고 뭐 홀 플러스 소, 뭐 짝 플러스 소, 뭐 홀 플러스 중, 짝 플러스 중, 뭐 홀 플러스 대 뭐, 짝 플러스 대 이렇게 있는데, 자, 알려줄게. 이거는 4.4배당 배당, 그리고 얘는 4.3배당이야. 왜냐면 좀 많이 나온대요. 난 모르겠어요. 근데 한번 이렇게 지금 돼 있고요. 잘 나오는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 잠시만요. 잘 나오네요. 화질구지야. <coughs> 녹화를 하면은 너무 화질구지야. 너무너무 화질구지. 하여튼 이렇게 된 거고, 자, 이런 거 대충 숙지하셨죠? 숙지하셨으면은 이제 저희가 알려드릴 건 이제 솔직히 이건 안 해요. 소중대접은 여러분이 심심할 때나 하시고, 저희가 팩트로 하는 거는 바로 얘네들입니다. 번호 배팅은 이제 어떻게 되냐. 자, 단폴은 1.93이라 했어요. 예, 그리고 얘도 솔직히 의미 없어. 이것만 알면 돼요. 딱 이거 두 개. 잘 봐. 자, 내가 이건 배팅을 하면서 보여줄게. 자, 지금 제가 좀 있어요. 뭐 잘 봐. 자, 지금 자 10출 가정하면 가정. 자, 그럼 제가 일반 볼 홀에다가 뭐 한 6만원 걸어. 자, 일반 볼 홀에 지금 6만원 걸었죠. 일반 볼 홀에 걸었으면은 일반 볼 홀 언더 홀 오버 제외하고 이제 짝 언더나 뭐 짝 오버 중에 하나 걸면 돼. 뭐 짝 언더 걸어, 뭐 짝 오버 걸어, 짝 언더, 짝 오버, 짝 언더, 짝 언더, 짝 오버, 짝 언더, 짝 언더, 짝 언더. 그러니까 6만원 걸었으니까 4만원. 자, 그럼 알려줄게. 내가 지금 1홀 6 걸었고 1짝언 4 걸었잖아. 응? 이렇게 지금 배팅을 했잖아요. 맞아? 이렇게 걸었지. 그러면은 1홀 적중시 11.5가 되고, 짝 언더 적중시 14.8. 그러니까 총 10만원을 난, 자, 총 10 배팅해서 해서 짝 온만 안 뜨면 먹어. 그리고 조합을 먹으면은 개 많이 먹어. 이거는 이제 단포를 먹었을 때는 무난하게 먹는 거고, 그러니까 조금 먹는 거고, 조합을 먹었을 때는 개 많이 먹어요. 이게 이제 번호 배팅입니다. 번호 배팅. 단폴의 금액 60%, 조합의 40% 배팅해서 먹는 거. 이게 번호 배팅이야. 2번. 자, 양빵 배팅 알려줄 거예요. 양빵 배팅. 아까 알려드렸잖아, 내가. 일반볼 조합 알려드렸죠. 일반볼 조합 3.7배당 알죠? 이거는 이제 일반볼 조합으로 합니다. 오로 합니다. 3.7배당. 뭔 말인지 알았지?
자, 지금 일반볼 홀 적중돼가지고, 일반볼 홀 적중해가지고 지금 이거 11만 5천 원 이렇게 돈 벌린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보신 대로 지금, 예, 뭔 말인지 아시죠? 지금 이게 좀 이상한 것 같아. 아니야, 돈이 어차피 오르긴 올랐어요. 아, 올랐어, 올랐어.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게 방금 보여드렸지? 이거는 이제 번호 배팅이었고, 자, 양빵 배팅 일반볼 조합으로 합니다. 3.7배당. 이거 어떻게 하냐? 자, 말했지. 짝 플러스 뭐 오버, 짝 플러스 뭐 언더, 이렇게 3.7배당이라 했지. 그러면 3개를 거는 거예요. 하나씩 개수. 뭔 말이냐면 10출 가정 짝옵 제외. 이게 뭐냐? 짝 오버 제외하고 짝 언더, 홀 오버, 홀 언더에 돈을 다 거는 거야. 보여줄게. 3만원씩 겁니다. 3만원씩. 자, 짝 옵 제외니까 홀 언더에 3만원. 그럼 이제 솔직히 0.7배 먹는 건데, 자, 3만원 걸고, 자, 나 지금 짝 언더에 걸었냐? 홀 언더 걸었지, 홀 언더. 그러면은 홀 오버에 걸고, 그리고 짝 언더. 이렇게 3만원씩 거는 거야. 그러면 잘 봐. <coughs> 그럼 잘 봐. 자, 난 지금 총 9만원을 걸었어요. 자, 총 9만원을 걸어서 짝 온만 안 뜨면 나는 적중금액이 11만 1,000원이거든요. 그러면은 2.1만원, 그러니까 2만 1,000원을 먹는 거야. 먹는 거예요. 아, 이게 이제 파워볼 양빵 배팅이다. 이게 이제 파워볼 양빵 배팅, 여러분. 어려운 거 아니죠? 예? 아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 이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아무튼 제가 대충 설명은 이제 대충 해드렸으니까, 아무튼 뭐 이런 배팅이 있고, 그러니까 이런 배팅이 가능해. 그러니까 메리트가 있는 거야. 그리고 롤링이 없잖아. 롤링이. 잘 봐. 내가 지금 양빵 배팅을 해가지고 잘 봐. 아, 난 오늘 담배가 개땡겨 지금. 근데 씨발 담배 필 돈이 없는 거야. 어? 근데 그러니까 당장 나한테 뭐 10만 원이 있다 쳐. 나한테 10만 원이 있어.
있어? 근데 내일 갚아야 돼. 근데 나는 담배가 피고 싶어. 5,000원만 벌면 돼. 5,000원만. 그럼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어? 이렇게 양빵 쳐서 2만원, 어? 뭐, 일작업 제외해서, 뭐, 2만, 2만, 2만 이렇게 거는 거야. 그러면 얼마야? 어? 딱 먹으면 14,000원 벌어. 그럼 담배가 뭐야? 음료수 사 먹을 수 있지. 담배 두 갑에 음료수 사 먹. 그러니까 이게 메리트가 있는 거야. 이렇게 하고, 딴 데는 뭐, 롤링 채워 개새끼야 이런다고. 근데 여긴 좆까. 그냥 한 잔씩 나온다니까? 이게 메리트가 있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럼 니네가 남는 게 뭐가 있냐? 내가 이렇게 다 빨아가면 니네 뭐 먹칠할 거 아니냐? 이게 궁금하잖아. 근데 내가 지금 이거를 여기서 얘기한다고, 내가 이 영상을 여기서 얘기한다고 뭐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내가 거기에 따른 영상 있잖아요. 내가 왜 니들이 돈을 많이 따가도 나한테는 아무런 문제가 없느냐에 대한 영상을 여러분들께 제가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할 것 같아요. 그걸 내가 남겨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제, 아, 저 새끼 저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하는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숙지하셔가지고 뭐 괜찮다, 쟤 말이 일리가 있네 라고 싶으면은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이거는 한번 틀린 메리트가 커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소액 베터분들이나 뭐 이런 거, 뭐 소중액 베터분들은 뭐 이런 거 조금 조금씩 하시면 되겠지만은, 고액 베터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적으로 나는 마틴 배팅을 하는 거를 이제 추천을 드린다 이 말이야. 자, 지금 일단 적중을 했어요, 여러분. 홀 언더 적중을 해가지고 지금 돈을 먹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돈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절대로 여러분. 벌써 이렇게 돈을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담배를 살 수 있다니까. 흡연자분들 배팅하려면 솔직히 담배 존나 펴야 되는데, 나도 배팅하면 참 존나, 존나 피거든요. 여러분들도 얼마나 하겠어. 그러니까 메리트가 있는 걸 해야 돼. 무조건 메리트를 생각하고, 그 다음에 뭐 시스템 배팅이 그 진짜 여러분 진짜 욕심 안 부리고 하나하나 짜잘짜잘하게 야물딱지게 이렇게 쓱 먹잖아. 그러면은 진짜 이게 괜찮다니까. 잘 봐. 하루에 5,000원씩 먹으면은 한 달이면요 15만원을 먹어요. 근데 5,000원을 먹을 수가 없지, 솔직히 너무 적으니까. 그럼 여러분들 뭐 시스템 배팅 하루에 뭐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저녁에 한번 해. 그래서 이렇게 2만원씩 그러면 얼마야? 14,000원씩 먹어. 그럼 세 번 먹으면 얼마야? 42,000원이에요. 근데 아쉽지. 그럼 5만원씩 먹는 거야. 5만원씩 한 달 먹으면 150만원이에요. 150만원이면은 엔간한 뭐 기본 알바생 월급 나오는 거야. 그러면은, 응? 그게 진짜 아침 한 번, 점심 한 번, 저녁 한 번 했을 때 150인데, 아침 두 번, 점심 두 번, 저녁 두 번 해가지고 하면 이게 두 배로 삐용하고 뛸 거 아니에요. 그쵸? 10만원씩. 그럼 300만원이고, 300만원이면 웬만한 중소기업 월급 번다.
메리트 있는 거 내가 여러분들한테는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거야. 내일부터 내가 녹화 영상 한 개 더 올릴 거예요. 뭐냐, 이해 영상. 여러분들한테 이해를 시켜줘야 될 거 아니야. 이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베팅하는 거 이해시키는 게 이렇게 하면 우리가 뭐가 남냐. 왜냐면 서로 윈윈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돈을 남기려면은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해. 우리가 돈을 꼬라야 니네가 먹고 산다. 아, 그게 아니에요. 제가 메리트 있는, 제가 그걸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이걸 뭐 의심하지 마시고 제가 해명을 다 해드릴 거니까. 그리고 웬만한 베팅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전부 다 스트리밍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제가 녹화 영상으로 아무리 연승 쳐봤자 여러분들 저 새끼 틀리다가 이제 맞추니까 영상 찍네, 이게 이런 말이 너무 많이 나와. 그래서 제가 베팅을 하는 거 제가 돈을 꼴든 아니면 씨발 조카 따든 무조건 제가 스트리밍, 무조건 실시간 스트리밍 깔 겁니다. 여러분 라이브 아니면 안 해요. 이것도 그냥 배팅 안 하고 여러분들한테 그냥 보여드리기 식으로 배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난 틀렸잖아? 그럼 올렸어. 근데 다행히 저 안 틀려가지고 지금 이게 메리트 이렇게 하고는 있는데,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런 메리트 있는 배팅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도 이제 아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저희 놀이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저희 놀이터는 저는 규정이 없어요. 없고요. 없어요. 엔트리 게임 있습니다. 카지노 운영합니다. 운영합니다. 그리고 스포츠 하는데 전 안 해봤어요. 그리고 카지노 진짜 존나 재밌어요. 그 100원 베팅도 되고 진짜 재미있어요. 해볼만 한 것 같아. 이번에 강원랜드 바카라 뱅커 배당 2배로 바뀌었다고 들었는데 우리 카지노도 좀 바꿔줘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 그리고 카지노 하실 분들 저한테 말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사이트에 닫아놓더라고, 이 개새끼들이. 고객센터에 문의를 하시면 돼요. 아, 카지노 개땡기는데 왜 안 들어가지냐, 이런 식으로 문의하시면은 답변이 오실 거니까요. 네, 여러분들께서 잘 숙지하시고요. 저랑 같이 이제 제가 이제 한 3달에서 2달 잡고 여러분들의 수익 내는 거 제가 꾸준히 보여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저 믿고 따라서 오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오전부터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불금인데 돈 많이 따셔가지고 좋은 데도 가시고 좋은 것도 하시고 좋은 술도 먹으시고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저한테 문의 주셔가지고 같이 오늘 술값 한번 벌어보는 시간 갖도록 합시다. 여러분, 그리고 개인 프젝 같은 경우는 무조건 실시간 스트리밍 깠기 때문에 뭐 내가 돈 꼴고 이런 거 뭐 숨기고 그러지 않아요. 돈 꼬는 거 자신있게 보여. 아니, 왜냐면 하다 보면 돈 꼴 수도 있지. 씨발 어떻게 맨날 돈 따? 말이 안 돼.
그리고 웬만한 애새끼들 전부 다 그 뭐냐 지금 총판 그 병신 픽서 걔 병신 같은 구독자 몇몇 명 있는 걔 찌질한 새끼들, 그 딱 봐도 돈 주고 구독자 작쳐가지고 씨바 지는 정작 돈은 구독자 수 작친 만큼도 못 버는 새끼들이 어떻게든 땡겨가지고 병신 같은 게 그 하는 게 그 개꼴보기 싫은 거야 그게. 그리고 특징 댓글 달아놓고 댓글도 알바야. 댓글자 다 팔거든요 여러분. 난 안해. 구독자 40명 만족. 아무튼 여러분 뭐 제가 너무 흥분을 했는데 아무튼 오늘은 간단하게 이 정도만 하고요. 네, 좀 이따 오후에 영상 하나 더 찍고 내일부터 같이 스트리밍으로 여러분들께 수익 내는 영상들, 좋은 영상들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고생하세요. 화이팅! 오늘 하루도 화이팅!